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죽입니다.
오늘은 무화과의 맑은 핑크 코랄 색감을 담은 소프트 무화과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이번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 팔레트 까사무화과 팔레트의 전 컬러를 사용해서 메이크업 룩을 완성시켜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리여리한 메이크업 룩을 즐겨하시는 웜톤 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럼 팔레트 리뷰부터 시작해볼게요. 케이스부터 보면 전에 출시되었던 더스티켓 팔레트와 마찬가지로 매트 무광 뚜껑에 까사피그라는 금장 문구가 새겨져 있고, 열어보면 9가지의 매트 컬러의 색조들이 들어있어요. 신기한 게 요즘 팔레트들에는 글리터나 펄이 한두 개씩은 꼭 들어가는데 9가지 컬러 모두 고운 입자의 매트 무광 컬러더라고요. 발색은 무화과의 속살에서 보이는 은은한 핑크 코랄 계열의 색상에 아래쪽의 세 컬러는 애교살 하이라이터부터 음영, 딥 브라운의 그윽한 라이너 컬러까지 사용할 수 있게끔 3단 음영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기존에 써봤던 이 더스티켓 쿨톤 팔레트도 너무 딥한 쿨톤 컬러가 아니어서
웜톤인 저한테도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이 CasaFig 컬러 구성은
딱 웜톤에게 초점을 맞춰서 9가지 컬러 모두 버릴 컬러 없이 가벼운 쉐딩부터 아이 색조까지, 그리고 발색 자체가 너무 붉거나 노란 컬러들이 아니라 은은하게 발색이 돼서 볼터치로 사용했을 때도 여리여리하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히려 글리터 없이 9가지의 매트 컬러들로 꽉 채운 이 팔레트의 조합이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유니크한 느낌도 들고 정말 이 팔레트를 칭찬하려고 나열하면 끝이 안 날 것 같아서 바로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쓸어서 이 파우더 팩트로 마스크가 닿는 부분에 가볍게 터치를 해주고 이제 색조가 올라갈 부분에도 가볍게 터치를 해서 뭉치지 않게끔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코 쉐딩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까사무화과의 8번 컬러 그래놀라 토핑 컬러로 얼굴에 쉐딩을 넣어줄게요. 이 컬러가 딱 붉은기도 없고 노란기도 없는 자연스러운 음영 컬러 같은 느낌이어서 이런 컬러가 또 쉐딩 할 때 또 자연스럽게 어우러지잖아요. 이걸로 해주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화살코여가지고 그림자 느낌은 원래 저의 이런 피부 색깔처럼 자연스럽게 올라와서 뭔가 쉐입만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색깔이 딱 잘 뽑힌 것 같아요. 눈 두덩이도 살짝 넣어주면서 코 옆에 콧대 부분도 살짝 음영을 넣어줘서 얄쌍한 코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짙은 브라운 컬러의 모닝 아아 컬러를 이용해서 눈썹의 틀을 채워줄게요. 아 진짜 이 컬러들이 되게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로 조합이 돼 있어서 또 당분간 저의 최애 팔레트로 등극을 할 것 같아요. 이 총알 브러쉬로 근데 제가 이거 사용해보니까 매트 섀도우임에도 불구하고 가루 날림은 그렇게 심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빈 부분만? 저는 이 색 단독으로만 해도 저의 머리 색깔이랑 맞을 것 같아서 단독으로 사용했지만 밝은 헤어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쪽에 있는 그래놀라 토핑, 깜빠뉴 어딘뉴 같은 컬러들을 믹스해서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밝은 컬러로 연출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앞쪽을 터치할 때는 손을 조금 힘을 빼고 이 섀도우로 눈썹을 그리면 그냥 펜슬로 그리는 것보다 조금 정교함은 떨어질 수 있지만 자연스럽게 연출하기에는 이 섀도우로 채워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펜슬로 좀 윤곽을 잡아주면 자연스러우면서도 또렷하고 깔끔한 느낌의 눈썹을 그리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뷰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속눈썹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빠져요. 저만 그런 걸까요? 제가 너무 세게 찝어가지고 빠지는 건지, 속눈썹이 약해서 빠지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속눈썹 자라나는 주기 때문에 빠지는 건지 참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빠지시나요? 사이드로 한번 앞으로 돌려서, 근데 거울을 안 보고 하면 속눈썹이 들어간다. 또 그릭 요거트 컬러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딱 투명하게 발색되는 핑크 베이지 컬러라 베이스 깔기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컬러인 것 같아요. 이 두 번째 컬러인 몽글몽글 무화과향 컬러를 이용해서 눈두덩이에 가볍게 색조를 얹어줄게요. 색상이 되게 은은하거든요. 쌍꺼풀 라인 위쪽까지 넓은 부분을 도포해서 발라줄게요. 살짝 눈 밑에도 약간 연결감 있게 살짝만 발라줄게요. 너무 붉지 않은 맑은 코랄 컬러라 눈이 부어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생기 있는 컬러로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무화과 잼 컬러를 이용해서 조금 더 화사하고 생기 있는 눈매를 연출할게요. 저는 또 이런 붉은색 계열의 컬러를 쓰면은 눈이 좀 부어 보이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그 걱정이 무색하게 그런 느낌이 전혀 없는 컬러여서 너무 과하지 않은 붉은 컬러예요, 여러분. 이 컬러를 섞어서 이 컬러를 가지고 쌍꺼풀 라인에 살짝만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아주 살짝만. 아주 살짝만 해도 발색이 얇게 올라와요. 지금 갑자기 날씨가 흐려져가지고 좀 화면이 어두워졌는데 조명을 켜가지고 좀 조정을 하긴 했거든요. 지금 이 색감이 지금 눈에 보이는 색감이랑 가장 유사합니다. 모닝 아 컬러를 가지고 아이라인이 그려질 부분에 가이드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도 이 컬러로 메꿔주면은 아이라인으로 채워주는 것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의 눈을 그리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눈 사이사이도 메꿔주고 눈꼬리도 살짝 이렇게 빼서 자연스러운 라인을. 갑자기 밖에 비가 오나 봐요. 가운데 있는 그래놀라 토핑 컬러를 이용해서 애교살에 그림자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연스럽게 웃었을 때 그림자 음영이 질 수 있도록 눈 밑에 이렇게 웃으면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애교살이 짝짝이어서 오른쪽에 맞춰주는 게 조금 더 균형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깨끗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뽀얀 무화과 속살 하이라이팅을 넣어줍니다. 이 팔레트 안에서 가장 투명하고 맑은 컬러인 것 같아요. 펄을 쓰지 않고도 뭔가 이렇게 애교살이 응? 하고 나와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토니모리 세븐데이즈 퍼펙트 타투 아이브로우 03번 브라운 컬러로 라인을 조금 더 또렷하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아이브로우 펜슬이지만 진짜 자연스럽게 번짐 없이 그려져요. 아까 그려두었던 라인을 따라서 그려줍니다. 모닝 아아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이 그려진 부분을 살짝 그라데이션 하듯이 풀어줄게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02 브라운 컬러로
속눈썹을 가볍게 쓸어주고 눈썹에도 칠해서 톤을 맞춰주었어요. 그리고 여리여리한 핑크 코랄 컬러의 몽글몽글 무화과 향으로 볼터치를 해주었는데요. 사실 아래 세 가지 음영 컬러를 제외하고는 모두 블러셔로 사용하기에 좋은 여리여리한 색감이라 취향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넣어줄게요. 자연스럽게 옆광대 커버! 여기랑 이렇게 연결이 되듯이. 저는 옆광대가 조금 있는 편이어서 항상 블러셔를 하면 이 쉐딩이랑 블러셔가 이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이어주는 편이에요. 입술을 발라줄 건데요. 이 미드나잇 모브 컬러로 입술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이렇게 음파음파해서 퍼트려주세요. 퍼트려 주었다면은 자기가 원하는 범위까지 이 손가락으로 블렌딩해서 넓혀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으로는 소프트 월넛 컬러를 가운데에 살짝 포인트로 발라줄 건데요. 티슈에 살짝 찍어내서 농도를 조절해줄게요. 두 번 정도 찍어내주면 묻어남도 없고 픽싱도 잘 됩니다. blurry하게 예쁜 립이 완성이 되었어요. 요 가운데 컬러를 안 썼잖아요. 요 가운데 컬러를 살짝 요 두덩이에 얹어주면은 이 립과 조화가 좀 잘 맞을 것 같아서 이것도 사용을 할게요.
확실히 이 가운데를 얹어주니까 이 주황주황한 느낌의 립 색깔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했던 방향의 느낌은 조금 약간 여리여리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살짝 그래도 괜찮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잘 익은 가을 무화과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저는 머리도 마무리 짓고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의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웜톤들의 니즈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 팔레트 하나에 진짜 농축해서 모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마. 흔들리는 시선이 헤매이다. 그대에게 표정을 들킬까 조마조마 조마조마. Shining shining 그대에게 보여주긴 싫은데.